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궁평리에 위치한 공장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. 대형차 진입과 회차가 가능해 물류나 작업 동선 확보에 유리한 구조고요. 건물은 연식이 있지만 임대 조건이 합리적인 편이라 실사용 목적이라면 충분히 검토해 볼 만한 현장입니다. 중부고속도로 곤지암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약 오 분에서 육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아이씨 접근성이 좋아 출퇴근이나 납품 동선 부담이 적은 위치입니다. 부지 면적은 약 오백이십 평 정도 되며 건물 면적은 약 이백 평입니다. 일 층이 약 백팔십 평이고 이 층이 약 이십 평입니다. 일 층과 이 층에 사무실과 기숙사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바닥은 전기 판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층고는 약 칠 점 칠 미터입니다. 처마 기준으로 보면 약 육 미터 정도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진입도로는 차량이 교차할 수 있으며 대형차의 진입 및 회차가 가능합니다. 업종에 따라 체크할 부분이 있으니 직접 현장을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